아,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
어떻게 온도를 이렇게 푹 잘 수 있게 딱 잘 맞춰줬지?
전기장판 없지?
그러니까. 아니, 나 전기장판 튼 줄 알았어. 재없는 바닷가
어깨가 아파. 응, 말렸나 봐. 싫어.
둘 다 이혼 가정인가 봐. 다 자존심 싸움이지 뭐.
그러니까 이혼 안 해주는 거야. 남들한테 그런 소리 들을까 봐. 뭐 이혼 가정이어가지고 결혼했더니 또다시 이혼을 하고.
와, 그럼 눈이 커져?
아니, 이거 찝어지는.
오, 달라졌네.
우리 얼른 가야 돼. 지금 여기서 시간을 다 낭비할 수 없어. 맞겠지?
밑으로 넣자.
어. 나 카메라 챙겨야 돼? 카메라 어디있지?
주머니 없어? 주머니? 주머니 없어? 어떻게 카메라가 없어?
집어넣은 거 아니야? 가방에?
응, 여기 있다. 응? 깜짝이야. 근데 왜 일로 가는 길이 막혀 있는 거 같냐?
아, 진짜. 갑자기 훅 떨어져가지고 여기 완전 밑에야.
영아.
봤어? 바닥이 엄청 밑에야.
모짜렐라 치즈 토스트에 아메리카노가 5,000원인데?
우와!
우와.
이쁘다.
뭐야?
우와. 이 내려가는 길도 있다, 이렇게.
이렇게 차 세워놓고 여기서 이제 토스트 먹고.
우와.
근데 이렇게 이뻐. 가자.
갈 길 멀다.
아, 용궁산 아직 가지도 않았어.
여기서 15분 더 가야 돼.
여기 그거 아닌가?
뭐
그 차들 왔다 갔다, 공사 차들 왔다 갔다 할 것 같아.
폭 꽉 찬 트럭 오면 어떡해?
어.
그러면 통과대차로 약간 찡.
대박.
저 낚시하시네.
어디?
저기 쫙.
어? 그러네, 대박.
이 바다 내 거 아니야 이거. 해산물 다 내 거잖아.
안 폈네?
아직 좀 추워서 덜 폈나 봐. 아, 딴 데는 핀 거 본 거 같은데.
근데 동백꽃은 추울 때 피는 꽃 아니야? 우리 때는 카페가 유명하지 않았었어. 우리 때는. 우리는 카페를 간 적이 거의 없어. 그냥 빵집에 가가지고 빵 사 먹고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조용한 절을 찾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
요즘은 무조건 카페가 필요하잖아. 어.
사람들이 절을 많이 찾아서 그런가?
그렇지. 관광지화 되는 거지, 점점.
고품격 커피 공장인데 2,000원밖에 안 하네? 그럼 어떡해? 한잔 해야겠네.
이따.
쟤 넘어졌다.
<laughs>
완전 깜깜할 때부터 여네.
이거 다 자기 띠가 있어.
나 어딨어? 토끼. 얘인가? 귀가 짧네.
저거 딱 봐도 원숭이 아니야? 잔나비띠라고 저거. 이거야, 이거.
아, 날씨 좋네. 따뜻하니. 딱 봐도 이쁘겠다. 이걸로 찍을게.
원하는
와, 뭐야? 장수계다.
장식에다.
자꾸 이렇게 뭐 의미 두네.
<laughs> 그럼 둬야지.
벌써 지금 파도 소리가 굉장히 예사롭지 않은데? 아, 이거 어떻게 내려갔? 아, 어떻게 올라와? 아, 하고 힘들겠다.
아, 나 힘들었어, 그때.
에? 집회도 아니네. 껌이네. 우와, 너무 좋다. 부산 바다도 엄청 깨끗하네.
어.
오르락 내리락이 굉장히 심하네.
맞아. 아니, 그때도 힘들었어. 그리고 그때 미끄러워가지고 막 운동화 신고.
왜? 젖어서?
어. 그때 여기가 축축했어. 여름이라서 비가 와서 그런 건지
아,
축축하더라고.
한국에서 가장 아름답다 돼?
근데 절이 바로 바다가 있으니까 아름다워. 우와, 여기 봐.
마이네임 촬영장인데? 오빠 봤잖아, 마이네임 이거.
마이네.
한수이 막 잔인한 거.
어. 우와.
아, 안에 좀 있나 보다.
가볼까?
거기 있잖아. 아까 그 다리 거기 이만한 시꺼먼 잉어 같은 애들이 엄청 많았단 말이야. 그냥 여기 있었어. 거기 밥을 주니까 그래서 그때 되게 신기하면서 여기서 계속 구경했단 말이야.
바다인데?
그 시꺼먼 것들.
어.
근데 걔네가 다 없어졌네. 물고기들이.
어떻게 다 죽었나?
아니, 너무 근심 걱정 없이 웃고 있어.
어. 포토존이라고 써있네.
그래서 완전 가봐. 와, 이거 봐.
되게 이쁘다. 햇빛 비치니까 반짝반짝하네.
반짝반짝하니까 예쁘네.
내 집 마련 성공하게.
해주세요.
로또 1등. 아, 다 로또만 바라네.
겸손과 사랑과 용서와 건강. 겸손하지 않네. <laughs>
보이는 풍경에 너무 호텔 이런 게 많아가지고 그러네.
맞아, 옛날이랑 달라졌어. 그리고 옛날에 진짜 그 붕어 너무 신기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물이 촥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데도 계속 애들이 거기만 막 계속 있는 거야. 모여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막 이랬는데 밥 주나 봐 막 이러면서 그때 막 거북이 같은 애들도 있었고 되게 신기했는데 그런 게 없네.
아니, 돈을 너무 많이 던져가지고 애들이 다 다친 거 아니야?
되게 신기했는데.
이게 한 장에 5,000원이면 얼마야 이게.
그냥 추억이야, 추억. 뭐 그런 거북이.
이거 던지는 거야 여기서?
바다 보러 온 사람?
모두의 사람 막 없던데?
없다.
그냥 가방맨 대량난 소리.
여기는 저기 돌탑인데 못 들어 뒤에.
너무 한가로워 보여 새들이.
그치? 아니, 이게 너무 좋잖아. 지금 이거가.
어.
우리가 이렇게 한가로이 이렇게 그냥. 이거 다 그거 아니야? 미역 같은 거? 이런 거 뜯어서 먹으면 되는 거잖아.
어.
초고추장에 묻혀가지고. 이거 뜯어가지고 아까 그 해녀 막 거기서 그 기장미역 여기 검색 키워드에 그 연간에 그거 많던데.
뭐?
강아지 이렇게.
강아지 산책하기 좋은 뭐
아니, 같이 와도 되는지 확인하려고 한 거야.
여기 사는 사람들이겠지?
아니.
아이고, 똥 쌌다. 어이구.
옷이 점점 내려가는데?
저긴가 보다. 과연.
아, 가이드 해주는 거야?
아니, 그때 그냥 진짜 우연찮게 저기만 생각하고 여기 갔는데 괜찮은 거야.
어.
와, 저렇게 녹슬었어. 나 때는 저게 깨끗했는데.
언제?
저거. <laughs> 배, <laughs>
3915? 애가 막 슬픔에 빠졌네. 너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했는데 진짜 같이 왔네.
그러니까 내가 그때 너무 괜찮아가지고. 오빠랑은 부산 안 가봤으니까.
응.
그래서 가고 싶었어.
우와, 고래뼈야?
응.
아, 우와. 우와.
이거 봐.
왜? 오, 나 이런 거 싫어.
이거 거북이랑 같이 갖고 있어.
같이 간다. 와우, 아바타, 아바타. 아니, 저 스킨스쿠버 하는데 저런 게 딱 얼굴에 나오면
너무 무섭지? 근데 이거는 다 그런 고대니까 상상 아니야, 거의?
있을 수도 있지.
그치? 근데 우린 못 봤으니까.
사람이 볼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아직.
이런 걸 제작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겠지? 완전 디테일해.
그러니까 재밌겠다. 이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와, 되게 따뜻해 보인다, 발.
그러니까 토끼털 아니야? 대박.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돌팔매질처럼 저걸로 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야? 물고기? 머리 쳐가지고. 이런 건 아직도 쓰고 있잖아, 그치? 굴 바구니. 되게 촘촘하게 잘 나. 와, 미역 틀이래. 미역을 저기 돌돌돌 말리면 파스타처럼. 꼬막 같은 거 그거 이렇게 그 뻘에서 이렇게 하면 드드득 다 나오잖아.
그러네. 영화 이런 거 좋아하는데. 쓸어 담는 거. 주식도 쓸어 담아야 돼.
물건도 쓸어 담아야 돼.
맞아. 저 어떻게 먹어, 흑돔을.
이거 걔 먹었어, 걔가. 스빙수가.
저걸 어떻게 먹어, 저 괴물을.
이거 진짜 잡히기 엄청 힘들대. 그래서 걔네 애기 조금 애기 잡았는데 50만 원이가지고 사 먹었어.
에, 50만 원.
부르는 게 값이래. 이거 봐, 이거 마도로. 오!
오, 움직인다.
우와! 그때도 이거 했었다는데.
와.
앞으로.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와. <laughs> 역시 성격 나오네.
<laughs> 와, 옆에 봐! 옆에 돌고래랑 같이 뛰고 있어. 와우.
앞으로 잘 안 가는데?
앞을 눌러야지. 이걸 눌러야지.
누르고 있어.
그걸 가고 있는 거야.
아, 빵빵 하면 더 빨리 갈 수 있어?
아니, 그냥 하는 거야. <laughs>
아, 딱 성격 급하시네.
우와. 우와, 이거 봐.
오, 일부러 한 거야?
이렇게.
이끌. 됐네.
아!
에?
뭐야.
에? 어?
도둑인가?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어디야? <laughs>
<laughs> 귀여워! 너무 잘 그렸는데?
없어졌어. 어디 갔어?
이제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어디 갔어?
우리 영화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영화야.
내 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죽었어.
아니야, 여기 있잖아!
아니다, 아니다.
아, 아프대!
아프대.
<laughs> 왜 아파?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머리 봐.
<laughs> 빵빵거리면서 다니다가 어디 가갔나 보다.
아, 너무 귀엽다. 가자. 대박. 오빠도 대박. 나지?
노동요, 노동요.
멸치를 움직여보자.
플레이리스트처럼. 오.
이제 있다. 일로 와. 이제 재밌는 거 나와.
재밌는 거?
어.
다시 내려가네? 아까 거기야?
아니야. 아니, 달라.
아까 거기 아니야?
아니야.
그러네.
달라. 이제 재밌는 거 나와서.
뭐. 우와, 진짜 싫어. 우와.
이건 진짜 있는 거야.
진짜 싫어.
아니.
이게 뭐야? 너무 싫다, 진짜. 우와, 너무 싫어. 진짜, 진짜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뿔도. 뿔도 맛있는데.
너무 눈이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어. 이거 봐. 이거 너무 징그러워.
이게 뭐야? 와, 이게 너무 징그럽다.
이거 봐. 밍크고래래.
와, 진짜 최악이다, 진짜.
<laughs>
너무 징그러운데? 헉, 돌고래도 이렇게 나왔어.
원래 이런 거 많이 해놓잖아. 참돔고래래. 눈이 있어. 살아있는 것 같아. 저기 봐.
어휴.
<laughs> 이제 타임 왔어. 여기 누가 빵 끊어놨어.
이런 걸 볼 수 있다는 것도 좋긴 한데 좀 징그럽다.
이거 봐. 수달.
뭐 진짜 크다 얘는. 아쿠아리움도 있는데?
이제부터 재밌는 거야.
와.
그래서 내가 여기가 볼만하다고 하는 게 이게 공짜잖아.
헉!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안 가도 되네.
너무 좋잖아.
아쿠아리움 안 가도 되네. 아쿠아리움 안 가도 되네.
그래. 이거 봐.
이야.
재밌지?
저 새까마냐 이거.
어. 아니야, 저것도 있어. 니모 친구 있잖아, 쟤. 쟤도 있잖아. 블루탱. 블루탱도 있고. 이거 봐. 이거 색깔 너무 화려하다. 이거 봐. 이거 복어야. 귀여워.
응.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거리 좀 지켜달래.
우와. 왜?
이 밑에 써있어.
아, 진짜? 얘 너무 귀엽다. 그치?
어?
너무 귀여워.
난 그. 아우, 피곤해.
<laughs> 네. 피라냐. 얘네 겁 엄청 많대, 실제로는. 되게 소심하고 무서워하고. 이거 봐. 아, 입 봐봐.
못 쳐다본다. 영화 손 물라고.
아니야, 얘네 안 물어. 얘네 피해 반응하는 거야. 이제 끝났어.
끝났어?
여기 있다, 닥터피쉬.
어.
없어?
없네.
뭐야, 다 어디 갔어? 죽었나봐.
없네.
끝났어. 재밌지?
좋네.
이제 가자.
아쿠아리움 돈 벌었네.
카페 하나 갔다가 쉬었다가 그거 타고 열차 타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카페.
고고!
고! 나가! 그게 몰라.
왜 안 됐어?
지 멋대로 해.
저 양식장인가 봐.
김 같은 거.
김. 와, 전망이 안 좋을 수가 없겠다.
어.
아, 너무 이쁜데?
얼굴 왜 이렇게 똥똥하지? 이거 내리라고 얘기해줘야지. 이거 괜찮다. 오! 아. <laughs> 먹자.
<laughs> 먹어.
먹어, 먹어.
다 끝났어?
먹어, 먹어. 어.
아, 아, 어떻게 찍어야 되지? 정말 너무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어때?
모르겠어. <laughs> 가자. 나 갈게.
어? 옷 입어, 옷 입어. 추워, 추워. 아, 사진은 어렵다. 아, 배 좀 채웠다고 기분이 따뜻하고 좋구나. 아, 야, 여기 전망 난리 나겠네.
오이 먹기 비싼 데 같아.
어떻게? 원해?
어?
원해?
원하면 돼?
원한다, 원한다 하면 원해진다. 어?
원해줘.
원해.
<laughs> 원한다, 원한다 하면 원해줘.
어. <laughs> 가질 순 없고 원해질 수 있어.
<laughs> 얼굴이 씹어갔네.
아, 원소주나 먹어야겠다. 와,
귀여워.
저거 타는 거 아니야?
저게 스카이캐슬 2만, 3만원짜리라고.
저게 캡슐이야? 저기 두 명밖에 못 타는 거야?
어.
이 길 아니야.
길이 없나?
아니야. 절로 넘어가야 돼.
올라오셨잖아.
아니야.
일로 가면 길이 있나요? 감사합니다.
소나무 큰 거 있는 옆으로 가있어.
네, 감사합니다. 있잖아.
아, 이 큰 소나무 옆에서 쪽 빠지면 되는구나.
그래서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들어오는 차에 맞춰서 나를 찍어!
어, 알았어.
사진을. 자.
응.
빨리빨리 온다.
온다, 온다.
오빠 나 찍어줄까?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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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서봐, 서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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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봐, 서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재밌어? 영화가 재밌다 하니 나 재밌구만.
귀여워.
신기하다.
그치?
아, 사람 너무 많은데?
아니, 빨리 가야 돼.
위에가 3만원짜리고.
치사해. 쟤네는 붕 띄워놓고 그 왜 중상위 상류층이랑 하류층 나누는 것처럼 편도로 2명이야.
두 명 하면 그렇게 얼마예요?
아, 4시 반이요? 아, 네.
잠깐만, 몇 시인데?
할 때 마스크 꼭 써야 돼요?
네네, 주세요.
그냥 저렇게 그냥 한적하게 그냥 고즈넉하게 다니는 거네.
이거 그거 아니야? 미래 그 빈곤 격차로 인해서 우리는 밑에 있고 얘네는 우주에서 살고 <laughs> 미치겠다 진짜.
어. 우리 BMW.
그 따뜻하게 히터 나오고
잘 모르겠는데. 안 그럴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믿고 싶겠지.
어. 무슨 기분이 들어?
역 같다.
아,
어, 여기가 청사포야?
어? 벌써? 우와. 우와. 아, 힘들어.
그럼 청사가 그 뭐야, 푸른 뱀이네. 아, 오늘도 이만 것 같아.
아.
이거 봐. 너무 부러워.
야, 운동화 신으라 그랬지.
운동화 신으면 그 하얀 게 더러워지겠지.
그럼 내가 빨아주지. 이렇게 여행은 이렇게 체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 돈을 벌어서 차를 차 타고 다녀.
그렇구만. 어휴, 사람이 너무 많은데요? 약간 영화관 같이 보고 있네.
어? 대박. 또 와야겠네.
그래.
이거
여기가 여기 밑에를 이렇게까지 하려면은
언제? 2023년 6월까지래. 그럼 올해인데?
올해 6월까지 할 수 있대.
우리 또 와야겠네. 여름에 와야겠네. 그치? 우리 다시 떼거지로 몰려다녀. 먹을 것도 없는데.
먹을 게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
없잖아.
홍화 쪽도 나눠 먹어야지.
저렇게 해서 도심지에 도착해가지고 씨앗호떡 먹으러 <laughs> 건너면 되는 거야?
잠깐, 잠깐.
이 마을버스 보고 있어. 버스. 우와, 이거 귀여워. 이거 봐. 강아지가 안경 썼어.
내가 생각한 그런 느낌은 아닌데.
아, 그러면, 귀엽다. 그러면 여기서 그거 찍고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네.
어.
이렇게 찍는다는 거잖아. 여기 서봐. 근데 되게 귀엽다. 오빠 거기 있어봐. 하나, 둘, 셋. 뒤돌아봐.
12시.
부셔?
응.
어, 부셔졌다.
뜯었다.
와우. 와우, 설탕 덩어리. 완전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 맛있지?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네.
응. 맛있어?
응. 이거 매콤해. 이거 뭔가 맞아.
탄수화물이 부족했나 봐. 짠.